다행이다. 아직 12시 되려면 10분 남았어.
안 늦었다.
<laughs> 아니야.
오빠 데려다줘서 고마워. 아, 맨날 여기 혼자 올 때마다 너무 무서웠는데 오빠랑 같이 오니까 하나도 안 무섭다.
자기야, 밤에 골목길 혼자 다니면 위험하니까 내가 호신술 하나 알려줄까?
어.
자, 치안이 만약에 뒤에서 이렇게 안으면
오빠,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됐다, 안 되겠다.
오빠.
아니, 누가 널 안는다고 생각하니까 화가 나서.
아, 뭐야.
안 되겠다. 아이씨, 내가 평생 데려다 줄게.
오빠! 아, 맞다. 아, 근데 엄마가 들어올 때 옆집에 맡겨놓은 택배 찾아오라고 했는데 빨리 가서 찾아올게.
안 가면 안 돼?
안 돼, 오빠. 간장게장 상한단 말이야. 빨리 갔다 올게. 뿅!
아, 엄마도 홈쇼핑 너무 많이 해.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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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씨. 같이 가지 혼자 가는 게 어딨어, 씨.
네가 중간중간에 뭐 먹는다고 들리니까 그러지.
알지도 못하면서 중간중간에 뭘 먹었으니까 여기까지 왔지. 중간중간에 못 먹었으면 나 저기서 이미 나 죽었어.
에이, 뭐 조그만 먹는다고 죽어.
아이, 진짜, 씨.
아, 참나.
오빠, 또 옛날 생각하고 있었지?
왜? 아, 10년 전에 우리 처음 사귈 때도 내가 너 데려다 줬잖아.
아, 옛날 생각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좀.
그때가 그립다. 아, 참나.
아, 그리고 오빠 있잖아, 요즘 이 동네에 치안이 엄청 많대.
응.
아, 너무 무서워.
야, 너도 조심해야 돼.
왜?
아니, 요즘엔 이쁘다고 뭐 잡아가는 거 아니야. 아무나 잡아다가 새우자 입에 태워갖고 일 시킨단 말이야. 너는 밥만 주면 새우 한 번에 1,000마리 잡을 거 아니야.
그만해.
1,000마리 먹으려나 이거?
그만해, 그만해. 이거 아주 그냥, 아, 그러지 말고 혹시 모르잖아. 어? 와가지고 누가 다 잡아가면 어떡해. 그때 할 수 있을 만한 호신술 이런 거 하나만 알려줘봐봐.
아, 몰라.
아, 하나만 알려줘봐. 이게 위급한 순간에 딱 할 수 있는, 제압할 수 있는 이런 거.
아, 넌
딱, 딱, 막, 딱, 우와, 막, 어, 우와, 막 하나만 해줘봐.
넌 그런 거 필요 없어.
아. 그러지 말고 연약한 여자친구를 위해서 호신술 하나만 알려주시겠어?
아씨.
아, 뿌잉 뿌잉. 아, 겁에 질린 듯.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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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아씨. 알았어, 알려줄게.
진짜 알려줄 것이지.
야, 잘 들어. 치안이 뒤에서 덮치면 발로 밟고 그냥 밀치면 돼.
덮쳤을 때 발로 밟고 밀치고 발로 밟고 발로 밟고 밀치고.
쉽지? 자, 해봐. 자, 뒤에서 이렇게 있다. 자, 치안이 이렇게 덮쳤어.
우와 우와.
어?
그럼 발로 밟고 밀쳐 진짜.
아!
우와. 아, 뭐야? 힘 빼고 이렇게 되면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괜찮아?
아!
유단자인가?
에이, 탁! 인생 끝 할래, 끝!
아, 뭐 끝이야. 아, 에이.
끝 할래, 그냥. 아, 진짜. 됐다, 됐어.
아, 씨.
아우, 연약해가지고 정말.
아우, 씨.
내가 뭘 바래요, 정말.
아, 아파, 씨.
아니, 옛날엔 말이야, 여자친구가 무섭다 그러면 막 호신술을 막 다 가르쳐주고 말이야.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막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요 주둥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불나불 하더니 말이야.
아.
어? 내 친구, 남자친구들은 말이야, 있잖아. 여자친구 위험할까봐 호신용 막 그런 거 막 다 갖다 주고 막 칙칙 뿌리는 거 막 때리는 거 막 다 갖다 줬어.
야, 야, 이거 나 받아. 야.
어? 혹시 호신용 몽둥이?
아니? 네가 밤에 진짜 무서워하는 건 치안이 아니라 공복이잖아.
설마?
호신용.
와! 우와! 내 거 중에 우와! 때리고 먹고!
야, 뭘 때리고 먹어! 야, 뭘 때리고 먹어!
때리고 먹고! 때리고 먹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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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시에 먹어!
여기 있어 와! 와!
아, 깜짝이야, 진짜.
내 머리 빠졌어, 내 머리 빠졌어. 와, 이걸로 때리고 먹고 와.
야, 뭘 때리고 먹어! 아, 진짜.
대박이다. 오빠 고마워 진짜.
그래, 아.
와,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건 공복이었어. 우와, 제일 무서워하는 소리는 한 입만.
그래. 아, 에이, 에이, 진짜.
아, 진짜.
한 입만.
하지 마. 애 무서워 진짜.
<laughs>
어머,
왜 그래?
어머, 오빠, 저 뒷집에서 김치찌개 끓이나 봐.
왜? 어? 그래서.
나 한 입만 먹고 올게.
야! 야, 남의 집 걸 왜 먹어?
남이라니! 이웃 사촌 가족 아니야! 사촌님!
야, 이웃사촌이 남이지, 그게!
이거 놓고 부대찌개로 바꿔주세요, 뿌잉뿌잉!
아, 부대찌개야, 진짜. 10년 전이 그립다. 아.
오빠, 택배 찾아왔어.
응, 잘했어.
아, 오빠, 근데 저기 골목 너무 무섭지 않아?
응. 응? 그런가?
아, 나 맨날 밤에 혼자 다닐 때마다 너무너무 무서워.
그럼 자기야, 일로 와봐. 에이씨. 이젠 무서운 일 없을 거야.
응, 왜?
앞으로 이 골목 지날 때마다 이 생각만 날 거니까.
무슨 생각? 응! 와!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
또 무서운 데 있어?
나 여기가 너무 무섭네!
이제 안 무서울 거야.
오빠, 나 여기가 너무 무섭다!
이제 안 무서울 거야.
<laughs> 몰라, 몰라.
이제 무서운 데 없지?
응, 오빠 최고!
<laughs>
<laughs>
아니
무서우면 꼭 말해.
응.
지금 뭐들 하고 있는 거야?
어? 야, 이거.
아빠! 아, 오빠, 우리 아빠야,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뭐 하는 놈이야? 어?
아이구야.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 동네에서 시끄럽게 이게. 빨리 따라와!
오빠, 조심해서 가. 뿅!
아, 나도 데려가시지. 아, 씨. 아, 씨.
아우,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도 먹지요.
아! 야, 감자에 싹 나면 독 있어.
독도 호로록, 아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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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우와 우와 소화됐지요.
아이! 야, 왜 그래? 아이, 뭐 독을 소화시켜!
독가스 누가 나 사면 독가스 파.
아, 진짜.
아 대단하지 그럼 내가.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야, 국주야, 이제 12시 다 된 것 같으니까 빨리 들어가 봐.
알았어. 아 근데 오빠, 내가 10년을 이 동네 살았지만 이 동네 좀 무서운 것 같아.
어. 응. 응.
얼마 전에 이쪽에는 도둑도 들었대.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진짜 이 동네.
야, 근데 네가 이쪽에서 맨날 무서운 생각만 하니까 무서운 거야. 뭐 좋은 생각하고 뭐 좋은 기억 떠올리면 하나도 안 무섭지?
아 뭐야.
왜 뭐? 아, 왜?
좋은 기억.
뭐?
아 오빠 말하는 뭐 좋은 기억은 뭐 막 이렇게 가가지고 막 가가지고 저는 남자들
야, 어디가? 야, 뭐 하는 거야?
이러면 남자들은 막
야, 뭐, 아,
이런 거 이런 거. 오빠가 원하는 거 이런 건가?
뭐 납득이냐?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어? 그런 거 말한 거 아니야?
야, 무슨 영화 찍어?
영화 막 하이파이.
참나. 에이, 잠깐만. 말도 안 돼, 무슨.
세상에 벽이 들려.
야, 벽이 무너지겠다, 진짜.
세상에, 세상에. 아 뭐야?
적당히 하는 사람이 뒤에 서 있는데.
아 됐어 됐어 됐어. 내가 오빠한테 뭘 바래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사기 진짜. 됐다 됐어 내가.
아이고, 우리 딸이네.
아빠.
어?
쓰레기 버려 나왔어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운이.
<laughs> 잘 계셨어요? 아이고.
<laughs> 아니 근데 너희는 연애만 10년 동안 하면서 결혼할 생각을 안 하냐?
아유.
아직 저희가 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예.
여운아, <laughs> 그러지 말고 우리 딸 좀 데려가면 안 될까요? 뿌잉뿌잉.
아이 아빠.
아버님, 뿌이뿌이.
아, 조금 더 있으면은 더 커질
아이 아빠 진짜. 어머.
아, 더 커진다.
텐데 빨리 데려가면 안 될까요?
아이 정말.
뿌잉뿌잉.
아버님.
딸, 너 살 빼.
뭐? 아 왜 또 스트레스
살 빼야 시집 간다. 어?
어머 세상에. 살 빼.
어이구 정말.
정말 아빠 때문에 미치겠어 진짜. 아빠 빨리 들어가 창피하니까.
<laughs> 그래, 알았어. 그럼 둘이서 얘기하다가 얘기가 떨어지면은 둘이, 응?
응. 떨어지면 뭐요? 뭐야? 뭐 이상한 생각해 아빠. 어머, 왜 돌아?
갑자기.
미스터 츄
어머!
입술 위에 츄
어머, 어머, 달콤하게 츄, 달콤하게
아이, 야, 이거.
달콤하게 츄.
츄. 아빠 추우니까 들어가세요. 츄. 아빠 진짜 나는 살 뺄 테니까 아빠는 머리 그만 빠져요 좀.
<laughs> 미스터 츄
아버지
아빠.
달콤하게 츄.
아, 진짜 창피해 죽겠어 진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버님 많이 변하셨네, 성격이.
아, 뭘 변해, 뭘 변해. 아, 진짜 스트레스.
넌 몸이 변하고 아버님 성격이 변하.
그만해, 그만해. 이 오빠가 진짜.
야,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아.
어우 짜증나.
짜증을 내고 그래.
뭐 별것도 아니야. 나한테 제일 짜증나는 일이거든. 아 짜증나, 짜증나.
아, 뭐야?
어우 씨, 어우 씨, 어우 씨 짜증나.
아, 야,
어우 씨, 어우 씨 짜증나. 씨. 뭐?
가만히 있는 쓰레기통 왜 부셔?
가만히 있으니까 때렸어 왜? 어?
아, 아이, 뭘 먹지도 못.
먹지도 못해 쓰레기통. 뭐 치마 치마 뭐 씨. 어딜 굴러가?
아, 씨.
안 와, 안 와?
에이, 야, 이런 거 부시지 말고 먹을 수 있는 거 부셔.
뭐?
먹을 수 있는 게 뭔데? 먹지도 못한 건 때려야지. 먹을 수 있는 거 뭐?
먹을 수 있는 거 내가 준비했지. 부셔 부셔.
어머! 스트레스가 받으면 이걸 부셔야 돼.
그래.
야, 씨! 아빠가 나보고 살 빼래. 아빠는 머리 빠지면서 나는 오빠 뭐 하는 거야?
야, 그렇게 스트레스 풀리냐? 야, 한 번에 끝내자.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아! 야, 이거 뭐, 야, 가루가, 야, 밀가루냐?
와! 와! 대박이야. 아, 잠깐만. 나 아직 화가 덜 풀렸어.
야, 이제 더 이상 부실 것도 없어.
오빠 앞니.
어?